예, 저는 권투를 영어로 복싱 권영복 박사입니다.
네.
<laughs>
권투하신 분은 아닌 것 같고 무슨 박사님이십니까?
예, 권투하면 제가 두들겨 맞습니다.
예.
예. <laughs> 제가 저 웃음을 연구해서 어, 웃음 논문으로 어, 박사학위를 제가 한강이남에서 처음 받았는데, 예.
무슨 박사?
근데 중요한 거는 저에게 논문 심사를 하신 박사님들이, 제 박사학위를 주신 교수님들이 웃음 치료를 받아야 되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학위 받고 난 뒤에 웃음 치료 받으러 오라 했더니만 한 십 년 정도 기다렸는데 아직 소식이 없어요. 예.
저희
어떤 사람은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고 했고, 또 어떤 가수분은 인생은 미완성이라고 노래했습니다. 프랑스의 유명한 철학자인 사르트르는 인생은 B에서 시작해서 D로 끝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B는 birth, D는 death, 즉 탄생에서 시작해서 죽음으로 끝난다는 네. 얘기입니다. B와 D 사이에는 뭐가 있어요? C가 있죠.
네.
C는 바로 초이스, 선택입니다. 아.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많은 것을 선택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또 하나의 중요한 선택을 권하고자 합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슈퍼 날숨입니다. 슈퍼 날숨.
날숨.
처음 듣는 거겠지만 제가 만든 신조어인데 <laughs> 그냥 날숨에다가 악셀레이터를 세게 밟으면 그냥 날숨에 백 배 이상의 엄청나게 강한 날숨이 됩니다.
예, 예. 예.
우리 인생은 날숨에서 시작해서 들숨으로 끝난다, 이렇게 제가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어린애가 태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행동이 응애 하고 울잖아요.
네.
이게 최초의 날숨입니다. 음. 그리고 살다가 유통기한이 다 돼서 이제 마지막 임종을 앞두고는 숨이 목까지 차서 올라와서 더 이상 날숨을 못 해봤으면 목숨이 다 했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날숨이 굉장히 중요한데 <laughs> 이 바로 큰 웃음, 이게 바로 슈퍼 날숨입니다.
예. 어.
우리가 웃찾사라든지 개그 콘서트에서 웃어서 웃는 시간을 측정을 해보니까 삼 초에서 오 초밖에 안 되더래요.
오.
그래서 이렇게 짧은 시간으로는 슈퍼 날숨이 될 수가 없고 최소한 십 초 이상 길게 웃어야만 슈퍼 날숨의 효과를 발휘할 수 있고, 여기에 덧붙여서 더욱 중요한 게 십 초 이상 길게 웃으면서 반드시 괄약근, 항문을 쪼아야 됩니다. 제가 한번 시범을 보일 테니까 혹시 앉아있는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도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배를 집어당기고 괄약근을 조이고 입을 크게 벌려야만 배에서 웃음이 나옵니다. 목에서 나온 웃음 효과 없어요. 자, 그렇게 해서 십 초 동안 자, 끌어올리면서 으하하하. 예. 예, 이렇게 웃으면 뇌하수체에서 베타 엔돌핀, 엔케팔린, 도파민, 세로토닌, 옥시토신 같은 좋은 호르몬들이 많이 나와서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줄 뿐만 아니라 면역 시스템이 활성화돼서 세균 또 이렇게 암을 일으키는 발암물질까지도 완전히 죽일 수 있는 놀라운 이런 면역력이 증진됩니다.
네. 예.
오늘 이 금요일 아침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저와 함께 보약열첩을 한번 여러분과 함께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다 같이 자, 괄약근을 조이고 배를 집어당기고 입을 크게 벌리고 십오 초 동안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번만 더 합니다. 시작!
끝이거든요. 그래, 맞아, 맞아.
예.
십 초를 웃기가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예.
십 초를 어떻게 웃을 수 있어요, 선생님? 십 초가 상당히 긴데.
자, 십 초 이상 이렇게 웃으면 제일 좋은데 이렇게 안 되는 사람은요, 조금씩 조금씩 연습을 하면 늘어나고, 그것도 안 되는 사람은 조금씩 끊어서 웃으면 돼요. 끊어서.
아니, 근데 꼭 이거를 안 끊고 이렇게 쭉 웃어야지 효과가 있는 거예요?
아니, 이거 말씀드리자. 그런 거 제일 좋고, 안 되는 사람은 끊어서 웃을 때 이렇게 끊어야 돼.
어. 네. 선생님 약간 웃음도 많지만 화가 또 좀 많으셔가지고 웃음과 화를 다 많이 가지셨어, 선생님이.
아? 저, 저, 웃을 때, 예.
갑자기 웃고 계신데 또?
<laughs>
아, 이거 웃기다! 이거 웃기다!
또 중요한 게 하나가 뭐냐 그러면, 이 웃을 때 입으로 웃으면 효과가 없어요.
네. 어?
목으로 웃으면 효과가 없어요. 목으로. 두 분이 계속 목으로 웃었거든요.
아.
일부러, 보통 일부러 웃으라 하면 목으로 대부분 다 웃어요.
<laughs> 이렇게.
그래서 제가 웃는 걸 잘 보시면요, 목으로 웃는 게 아니라 웃음을 배에서 끌어올려야 돼요.
어, 네.
배에서. 배에서 끌어올려. 배꼽에다가 줄을 당기다 생각하고. <laughs> 지금도 목에서 나옵니다. 목에서.
왜 저래?
그래, 자, 소리 안 냈대. <laughs> 소리 안 내고 이렇게 웃었대요. 이렇게. 소리 안 내고
약간 최불암 선생님처럼.
이렇게 웃었대요. 아, 지금 이제 참 코로나 이 십구 때문에 힘든 사람들이 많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마음을 평안하게 만들어주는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을 많이 만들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 이, 이 현관에 이 웃음 라인이라고 새파란 테이프를 붙여놨어요.
네. 음.
그거 넘을 때마다 십 초 이상 웃고, 넘을 때마다 집에 들어갈 때 나오면서 십 초 이상 웃고, 우리 가족들이 약속해놨어요.
어. 우와. 오.
그 어떤 사람은 화장실 문을 열 때마다 십 초 이상 웃자.
우와, 이거 되게 센스다. 아.
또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그 하트를 붙여놓고 웃자 이렇게도 하고 웃어서 이 어려움을.
사람 놀랄 것 같은데, 이거 보면.
시골 영감 처음 타는 기차놀이다. 차표 파는 아가씨와 실갱이 하네. 하하하 하하하.